안녕하세요. 헨네다육입니다. 어, 홍매화를 데리고 나왔어요. 어, 며칠 전에 물이 너무 고파서 잎장이 완전 어, 종이장처럼 얇아졌었는데 어, 삼 일 정도, 어, 삼, 사 일 정도 물에다가 저면관수로 예, 계속 담가 놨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잎장이 짱짱해졌어요. 예, 이제는 잎장이 짱짱해요. 만져보면은 어, 수분을 머금고 이제 잎장이 완전 짱짱해졌네요. 음. 이렇게 수분이 많이 빠졌을 때는 저면관수로 한 이, 삼 일 정도 물에다가 푹 담궈 두세요. 그러면은 잎장이 이렇게 살아나거든요. 짱짱해져요. 음. 아, 이제 생기가 나 보이죠? 어, 이제 또 밖에 내놓고 햇빛을 많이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요새 비도 그렇게 안 내리고 내린다 해도 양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래서 예, 요새 물을 관리를 잘 해야 돼요. 물을 자주 줘야 돼요. 물, 물을 안 주고 비만 내리기를 기다리면은 하입이 너무 많이 지거든요. 예, 작년에도 어, 비도 많이 안 내리고 그래서 하입이 굉장히 많이 지고 얼굴 사이즈도 많이 줄였어요. 그래서 어, 못난이로 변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어, 저는 빗물을 안 기다리고 다육아이들이 물이 고프면은 바로 물을 이렇게 준답니다. 예. 물을 안 주고 비 내리기만 기다리면은 다육아이들이 하입이 너무 많이 져요. 음. 얘는 그래도 잎장이 완전 빵빵해졌어요. 이제 수분을 많이 머금고. 음. 목대가 이렇게 튼실해요. 화분도 이쁘죠? 음. 이 화분은 제가 엑스플랜트에서 어, 세일할 때, 예, 그때 데려온 것 같아요. 화분이 항아리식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착하고. 예. 그리고 요 옆에 아이 잠깐 보여드릴게요. 얘는 자보금이에요. 자보금. 얘도 엑스플랜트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데려올 때는 조금 했었어요. 사이즈가. 어, 조금 했는데 저희 집 와서 이렇게 오랜 세월 키우다 보니까 사이즈가 이렇게 많이 커졌어요. 음. 베란다 안에서 얘는 햇빛을 그렇게 어, 많이 안 보여주거든요. 햇빛을 조금만 보여주면은 화상을 입더라고요. 예, 화상을 입어가지고 애가 못생기지더라고요. 그래서 햇빛이 좀 덜 보이는 쪽에 안쪽에다 두고 키우고 있거든요. 음. 얘는 햇빛을 조금만 보여줘도 화상을 금방 입더라고요.
그래서 햇빛은 안 보여주고, 어, 베란다 안쪽에 두고 키우고 있어요. 음, 그래도, 어, 마디게 자라고 있어요. 짱짱하게. 그래도 저희 집 와서 사이즈를 많이 키웠네요. 이렇게 한 세 배? 세 배는 자란 것 같아요. 예. 얘는 화분이 아니고, 어, 제가 모도에서, 어, 박공기거든요. 모도에서 데려온 박공기예요. 얘는 아래 배수 구멍을 안 뚫었어요. 배수 구멍을 안 뚫고 그냥 여기다가 심어서 키우고 있거든요. 예, 배수 구멍이 없어요. 음, 얘는 물을 그렇게 좋아하는 다육이는 아니래요. 그래서 물을 가끔씩 주거든요. 예, 가끔씩 물을 주고 키우고 있어요. 예, 한, 한 달에 한 번? 예, 한 달에 한 번은 물을 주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많이는 안 주고 그냥 살짝만, 예, 한 종이컵으로 반 컵 정도? 예, 그 정도 주고 키우고 있어요. 예, 얘는 과습에 좀 물을 많이 주면은 과습에 약한 아이예요. 그래서 물을 조금씩 아껴서, 어, 줘야 되거든요. 얘는 자보. 얘는 꽃집에서 데려왔거든요. 빨간색 포트, 어, 한 포트 그때 데려올 때 사이즈가 조금 했는데 얘도, 예, 사이즈가 조금 했었는데 지금 엄청 크죠? 사이즈가. 어, 저희 집에 와서 한 몇 배? 음, 얼마지? 한, 음, 다섯 배? 한 여섯 배 정도? 예, 많이 자랐어요. 엄청 많이 자랐어요. 하나, 둘, 셋. 예, 한 여섯 배 정도? 예, 진짜 많이 자랐어요. 베란다 안에 두고 얘도 햇빛을 제대로 안 보여주니까, 예, 살짝 웃자란 것도 있어요. 예. 베란다 안쪽에다 두고 키우고 있거든요. 얘도 햇빛을 조금만 보여주면은 이렇게 화상을 입더라고요. 이렇게. 예, 조금 자라는 걸, 어, 조금 멈추게 더디게 자라게 하려고 햇빛을 조금만 보여줘도 이렇게 화상을 입어요. 이게 잎장에 이게 화상 입은 거거든요. 여기 색감이 좀 검었죠. 여기. 예, 화상을 입어서 이래요. 예. 그래서 햇빛을 조금이라도 보여주면은 화상을 입어서, 어, 햇빛을 아예 보여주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베란다 안쪽에, 예, 얘도 베란다 안쪽에다 두고 키우고 있어요. 사이즈는 진짜 많이 컸어요. 저희 집에 와서. 음. 어, 이웃님들은 자구를 하나하나 다 분리를 해서 이렇게 키우는데 저는, 어, 전에 자구를 하나하나 다 분리를 해서 그렇게 키워봤었거든요. 그랬더니 좀 별로더라고요. 예, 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분리, 자구를 하나도 분리를 안 하고 그대로 키우고 있어요. 예.
이렇게 꽃집에서 이천 원, 빨간색 포트 이천 원 한 포트 데려와서 이렇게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얘는 키운 지가 한 삼 년, 한 삼 년 된 것 같아요. 예, 삼 년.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한 삼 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자구가 엄청 많죠? 예. 자구 분리를 하나도 안 했어요, 얘는. 예. 자구가 나오면은 그대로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거든요. 자구가 엄청 많이 붙어 있죠? 따글따글. 예. 이 화분은 다이소에서 데려온 화분이에요. 다이소 화분 이천 원. 예, 가격도 착하고, 어, 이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 화분이거든요. 예. 이 화분에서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음. 이렇게. 얘도 물 관리는 한 달에 한 번, 예, 한 달에 한 번 종이컵으로 한 반 컵 정도, 예, 그 정도만 주고 키우고 있어요. 물 관리는 다육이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물 관리하기 힘들거든요. 얘는 물을 그렇게 좋아하는 다육이는 아니에요. 그래서 잎장을 이렇게 만져보세요. 만져보고 말랑말랑 수분이 빠지면은 잎장이 납작해지고, 어, 그렇거든요. 그때 물을 주면 돼요. 잎장이 이렇게 만져보고 짱짱하면은 물을 주지 마시고요. 잎장이 짱짱한데 물을 자꾸 주다 보면은 무름이 오거든요. 예. 얘는 물을 그렇게 좋아하는, 어, 자분은 아니에요. 물을 좀 싫어하거든요. 예. 이렇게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어, 요구르트 페트병에다가, 어, 심어서 얘는 여기다가 키우고 있는데 저번에도 보여드렸죠? 얘는 수연이에요. 수연. 천 원, 종자포트 천 원짜리 검정색 포트, 예, 조그만 애를 데려와서 제가 적심을 했거든요. 적심을 해서 이렇게 자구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음. 그냥 한번 나오고 만 게 아니고 여기 안쪽에 보면은 자구가 쬐꼬맣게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많이 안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거 시간이 갈수록 자구가 계속 나오네요. 신기하게. 물을 제가 좀 자주 줘서 그런가 봐요. 예. 물 고플 때 물을 좀 자주 줘야 되거든요. 이게 수연은. 수연은 잎장이 얇아서 제때 물을 안 주면은 이거, 어, 자구가 나오다가 말라 죽어요. 그래서 물을 자주 줘야 돼요. 그래서 물을 자주 줘서 그런가 자구가 계속 나와요. 계속. 여기 아래 목대에 쬐꼬만 애들이, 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갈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자구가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예.
신기하게. 얘는 햇빛을 진짜 많이 보여줘야 돼요. 어, 햇빛을 조금 안 보여주면은 많이 웃자라거든요. 예. 물도 자주 주는 데다가 햇빛을 좀 안 보여주면은 많이 웃자라요. 그래서 햇빛을 진짜 많이 보여줘야 돼요. 예. 밖에서 깡노숙으로 키워야 되거든요. 예. 얘는 어, 배수구멍 뚫어줬네요. 그래도 배수구멍을 나 안 뚫어줬나 했는데 아래 배수구멍 송곳으로 두 개 뚫었네요. 예. 이렇게 적심을 했더니 와, 자구가 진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지금 저 안방 베란다, 예, 창틀에 올려두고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햇빛을 진짜 많이 보여줘야 돼요. 예. 이렇게 자구가 따글따글 세월이 갈수록 점점 더 많아지고 있네요. 음. 수예는 물을 좋아해서 물을 진짜 자주 줘야 돼요. 네, 이렇게 홍매화 어, 수분이 많이 빠져가지고 삼 일 동안 물에다 푹 담가놨더니 잎장이 마, 많이 짱짱해졌어요. 이제 어, 이제 또 밖에 내놓고 햇빛을 많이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어, 물을, 빗물을 기다리지 마시고 비 내리기를 기다리지 마시고 어, 다육이가 물이 고프면은 물을 바로 줘야 돼요. 아니면은 하입이 많이 지거든요. 네. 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